전에 못 깼던 거 이거 있죠? 이거 다시 도전해 볼 겁니다. 전 영상에 이걸 못 깼는데 제가 다시 도전합니다. 아니, 속임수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이걸 잘 못해요, 이거. 이렇게 넘어가고, 제가 삼십, 하이퍼가 최고 기록이에요. 싫었어요, 최고 기록을. 아니, 여러분, 이, 이, 이 집에는 그냥 안 하고 딴 집에는 할게요. 이 집에 할게요. 이거 아직 못 깼거든요. 어우, 여러분, 이거 레바죠? 휴대폰에 이거 다 깼는데 옛날에 낀 거라. 아하! 와, 역시 짐의 페이크 보세요. 너무 심했잖아요. 용. 아, 진짜. 아, 친구한테 플라이 스피너로 잠자는데 놀래키고 싶다. 아, 여기서 점프 습관, 점프 습관! 점프만 하지 말죠. 점프만 안 하면은 깰 수 있다는 점. 이거 점프만 안 하면 저 깰 수 있어요, 이거. 아, 팔십육 퍼센트! 와, 이거 깨면은 유에프 나오거든요, 다음에. 그 다음 어둠부터 진짜 어렵습니다. 레알, 진짜로.
와! 안 돼! 안 돼! 육 퍼센트 차이로 죽었어요. 여러분 이거 잘하면 깰 수 있어. 잘하면 깰 수 있어. 잘하면, 잘하면. 가시 페이크 잘 있는지 보고 똑바로 보면 돼. 아! 레알로 어렵습니다. 아까 전에 왜, 아까 전에 구십사 퍼센트에서 죽은 건 진짜, 아니 점프를 됐잖아요. 아까 전에 눌렀는데 점프가 먹었네요. 망게임입니다. 먹었는데 점프가? 와, 점프가 안 됩니다. 와, 점프했잖아요. 점프했잖아. 보세요. 자꾸 먹어. 봐봐요. 점프가 자꾸 늦게 점프돼. 컴퓨터 주면은 버벅거려요. 아니, 이 점프가 자꾸 안 되는 건데. 안 하고 싶어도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이 이걸 봐주시는 걸 제가 원하니까 그래도 열심히 노력하고 구독자 오십 명 돼서 여러분 저 얼공 쇼츠를 올릴 거니까 제 프로필 들어가서 쇼츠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날 프로필 뭘로 바꿀 거냐고요? 얼공했음이라고 태그를 바꿀 겁니다. 와! <laughs> 이건 좀 심했다. 점프 눌렀잖아. 이건 좀 심했음요, 여러분. 와, 점프 먹는 거 실화냐? 아, 레전드. 이건 안 한 거고. 전부 이거 한 두세 번 더 먹잖아요? 그럼 저 그냥 이거 지우겠습니다. 예. 와, 진짜! 와, 씨, 거리 조절을. 와! 진짜. 거리 조절만 잘하면 깨는 거야.
와, 이거 점프가 자꾸 먹는데요? 와, 이거 무슨 자꾸 먹어요. 아, 먹었어요 또. 아니, 자꾸 먹는다니까. 와, 진짜. 와, 진짜 이건 진짜 점프 안. 와, 점프 진짜. 아, 진짜. 점프를 했는데 마지막에 자꾸 점프가 먹어. 저. 와, 겨우 깼다 진짜. 이거 솔직히 어떻게 깨요? 여러분, 이거 솔직히 깨라고 만든 거 맞나요? 자, 멍멍개로 바꾸고 오겠습니다. 오, 강아지가 이상한 소리를 내. 예뻐. 예뻐. 치매 안 한 사람은 이거 거의 처음 볼 겁니다.
제가 이거 폰으로 해봐서 잘 끼거든요. Fake, fake, fake. 아래에서 위로. 그리고 페이크가 있죠. 아래로 내려. 역시 일 초 만에 이지하게 꺼버리나? 어떠십니까? 자, 다음 페이지. 너 일로 와. 이 내용은 진짜 어렵습니다. 세상 맘대로.
엄마 이 가방에 뭐 들어있어?
잠깐만.
이거 숙제 안 해?
아, 잠깐만. 어떤 거?
이거 가방.
이거?
뭐 잔뜩 들어있던데?
다 정리해두는 거. 엄마가 해서 못 들어오고 있어.
아니 그거 들고 집 나가겠네?
응.
그거 싸, 그거만 들고 나가라. 딴 거 들고 나가지 말고.
응, 탭이랑 폰 폰 챙겨서 나갈 거야.
아니 아니 탭 안 돼. 거기 싸는 것만 가져가.
응, 에.
겨울이니까 선풍기도 켜고 가.
아니. 악마야, 엄마? 아까 전에 엄마랑 얘기 중이었습니다. 거의 다 끼면 되죠. 제가 이것도 잘하거든요.
아,
어, 점프가 왜 먹죠?
오늘 일요일이지?
이응.
그럼 신나게 나와 또.
와, 팔십이 퍼센트. 나 제가 폰에서도 여기로 억가로 많이 죽었었는데, 그래가지고 친구한테 좀 해달라고 했어요. 친구가 구십구 퍼센트, 아니 친구가 거의 구십오 퍼센트까지 가서 죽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막판에 죽어가지고 제가 마지막에 깼어요. 나중에 체크포인트 맛보기 아까 좀 나, 나중에 하고, 맛보기는 나중에 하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어려웠는지 맛보기로 한번. What the fuck? What the fucking angry man? Let's the fucking angry man? 여러분, 제가 제가 그 타노스 랩 영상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다 한수이 우리 발판 이름 미친 듯이 뛰어가도 것들 한 우리 이 영상 있잖아요. 영상이 지금 백이십 회를 넘게 찍었어요. 조회수. 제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이 영상도 봐주실래요? 어, 이건 너무 욕심인가? 아, 그래도 봐주세요. 열심히, 열심히 올린 거라고요. 편집은 안 했지만 게임을 열심히 한 거라고요. 예. 어쨌든 열심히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로 돈 벌려는 건 아니고 손 안 해주셔도 되고, 저는 뭐 유명해지고 싶다는 겁니다. 유튜버로 그냥. 예. 몇 만 명까지는 좀 그렇고 한 몇 천 명까지 하고 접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Nice 깼다! Yes! 어, 그럼 진짜 어려울 단계가 왔군요. 좀만 있으면 진짜 어려워져요.
안 해본 거 없지? 잘해라잉. 챙길 사람이 너밖에 없어. 네 아들은 하나도 안 가. 돌아가면
와우! 진짜 어렵다. 와우! 억간데?
여기부터 진짜 어려워요. 와, 점프가 먹는 게 진짜 너무 많이 먹어요. 굉장하죠? 음, 오늘은 거의 삼십 분. 나이스! 와, 여기부터 진짜 어렵습니다, 여러분. 여기부터 진짜 어이가 없듯이 어려워요. 이거는 거의 깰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지면 거의 몇 개월 된 수준자들한테 깰 수준이 아니에요. 비행기 조절이 진짜 어려워. 와! 진짜 어렵다. 해커 모드인 거 아시죠? 와? 잠깐만. 아니, 손 간지러워가지고 긁고 있었는데 점프가 먹네. 점프가 먹는 건 이건 망게임입니다. 로블록스는 솔직히 안 먹잖아요. 얘는 자꾸 먹. 와, 거리 조절을 안 하네. 와, 무조건 여기에서 뛰라는 거네. 보라색에서만. 어이가 없네. 무조건 이 보라색에서만 뛰라는 것 같네요. 오, 저 이거 폰으로 못 깨가지고 친구한테 깨달라니. 아, 마지막 단계. 넌 진짜 깨줄게. 와이딩. 와우, 정말 어렵군요.
와우. 상상 이상. 와, 에바. 아니. 와우. 와, 점프 안 하면, 이거 점프 무작정 하면 안 돼. 백 퍼센트로. 와! <laughs> 진짜 어이가 없다. 이건 인정하는데, 아까 전 건 진짜 점프가 먹어서 죽은 거. 와, 점프 자꾸 먹네? 와, 진짜. 점프가 왜 자꾸 먹는 거요? 저도 폰으로 진짜 짜증나서 접었거든요. 접을 것 같네요, 저도. 저도 탭으로 하다 접을 것 같아요. 자, 이거 어때? 자꾸 죽습니다. 와, 이십구 퍼센트 자꾸 죽는 거 레전드.
어, 우리가 이거 적어놨니?
어떤 거?
이거? 아까 이불?
어, 어.
다 말랐니?
몰라. 오늘 안 만졌어.
응, 말랐네.
와우. 이게, 이거 밟으면 자꾸 파란색 변화 때문에 정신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빡겜 들어갑니다.
괜찮아?
와, 거리, 거리 조절 해봐.
몇 번이야? 응. 이거 엄마 한 개 시킬 거야.
아, 후 여기서 죽네. 아! 저 개빡쳤습니다. 왜 저 사이로 뛰어지는 걸까요? 아, 진짜. 왜 자꾸 점프가 되는 건데. 왜 전에 먹을 때처럼 안 먹고 왜 자꾸 이때만. 와, 진짜. 거리 조절 좀 안 해줘. 음, 오케이, 이해 완료. 음, 에바. 진짜 겁나 어렵다, 진짜. 아니, 점프 안 했잖아. 아니, 점프했잖아요. 겁나 어렵다. 와, 점프. 와, 판정. 왔다. 와, 진짜, 진짜 겁나 어려워. 체크포인트 모드 좀 가겠습니다. 겁나 어렵거든요, 이거. 아, 저렇게 페이크가 있구나. 아, 진짜. 음.
와, 저기서 점프를 해야 돼. 어이가 없는 게임이네, 이거. 즐거운 결과로 이건데요. 와, 웨이브가 있네, 여기도. 제가 웨이브를 쫓아가요. 와, 웨이브에서 끝난다고? 와, 맛보기가 이렇게 어렵다니? 다시, 다시 가겠습니다. 이게 뭐지? 웨이브랑 브리즈만 조심해야 돼요. 아, 그 브리즈 맞추는. 어, 에반데? 어, 아까 전에 그 웨이브 좀 빨리 끝내자. 음? 오케이, 설득 완료. 아! 페이크 때문에 진짜 겁나 스트레스 받네. 와, 아직도 이상한 데서 죽는 건지? 아,
난리고 또.
아, 진짜 지옥. 와, 씨. 좀 탔습니다. 진짜 겁나 어려워 뒤졌네요. 아니, What the?
나름 엄마 용돈 뭐래요?
여러분들, 드디어 다 드디어 깼습니다. 여러분, 이거 첫 번째 단계, 두 번째 단계, 세 번째 단계, 네 번째 단계, 다섯 번째 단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깼습니다. 진짜 어이가 없죠? 진짜 힘들게 깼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저도 아까 전에 그 빨간색 보셨죠? 예, 맞습니다. 그렇게 유명하다던 플라잉 스피너를 샀습니다. 자, 친구. 저 지읒 이응 친구야. 너가 이거 갖고 싶다고 했지? 너가 이거 갖고 싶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아빠가 한 개만 사줬다. 어쩔 수 없다, 친구야. 어, 미안하다. 못 주겠다. 이거 아시죠? 여기. 여기가 충전한, 아, 여기가 스위치. 지금 밤이라, 네, 밤, 밤이에요, 밤. 엄청 어두워요. 그리고 지금 몇 시지? 일곱 시 사십오 분, 여덟 시가 다 돼가가지고, 키면은 엄마한테 혼나요. 그러면은 이 플라이 스피너 영상은 내일 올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바이바이. 와우!